너무 덜렁거려요.
이게 아무렇게나 넣으면 안 되는구나.
약간 불편해.
오, 똑같네.
어차피 그거로도 그냥 이, 그냥
어우,
실험은 은근히 괜찮습니다.
어, 은근히 기네. 오, 구십칠 퍼센트. 엔맥스 백오십오 탔을 때랑 이거 탔을 때랑 뭐 크게 별 체감이 없죠.
네.
최고속은 당연히 이제 체감이 있겠지만.
예, 이건 오히려 초반하고 중반 가속은 오히려 이게 더 낫지 않나.
네. 그쵸. 전기 특성상 전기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어디 절에서 오셨죠? 어디 봉은사인가요?
아, 저는, 저는 무교입니다.
수덕사인가요? 어디, 어디? 아, 무교시구나. 아, 방금 출가를 하시고 이렇게 배달 복장을 하고 오신 줄 알았어요.
네. 네.
예, 머리가 되게 시원시원하십니다. 아, 두상 이쁘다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어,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뭐, 제, 그냥, 저는 그냥 거울로만 보는데, 뭐, 봐주시면은 뭐, 두상이, 뭐, <laughs>
음, 예. 어? 예. 어, 이, 이 한쪽 어디 갔어요?
저, 이 하나가 깨졌습니다.
아.
예, 음식물 잘못 씹다가, 예, 여기,
아, 제가 오늘 좀 출연해 주셨으니까 밭두렁을 또 위치에, 요 위치에 제가 밭두렁을 좀 꽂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은 케이알모터스의 이루션, 이루션 맞나요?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프론트 디자인은 되게 좀 비전이랑 좀 비슷하네.
개인적으로 느낌은 재규어의 느낌이 아주 살짝 있지 않나.
아, 살짝 있다. 네. 아, 조금 좀 쥐새끼 같이 좀 얍삽하게 생겼습니다, 사실상.
그냥 아무래도 전기차가 아무래도 미래지향 지향적인 느낌을 좀 주려다 보니까, 예, 아무래도 디자인도 그렇게 한몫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음. 음. 이거는 솔직히 전기 스쿠터지만 좀 내연기관의 그런 느낌을 많이 차용을 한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키면은 양쪽이 이제 데이라이트고 상향등이 이제 가운데 있는 거네요.
네, 그리고 이제 시동을,
네. 아, 이렇게 어, 생각보다 지금 낮에 촬영인데도 되게 밝네요.
네,
그리고 이제 방향지능이 밑에 있어요. 그죠? 아, 살짝 좀 잘 안 보이긴 한데 이거 밑에는 엘이디가 아닌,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저는 엘이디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게 엘이디예요? 근데 왜 이렇게 좀 약간 어두워 보이지?
네. 그러게요. 좀 약간 엘이디가 좀 약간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어, 계기판 한번 보시면 이게 배터리가, 배터리가 두 개가 들어가서 좌우 오른쪽에 이제 계기판 게이지가 보이네요.
예.
여기 보면 육십육 퍼센트 남았고 삼십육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예, 지금 일단은 지금 오늘 출고하고 이십팔 점 삼 킬로미터밖에 안 타서 지금 이게 한 보통 그래도 육십 킬로미터는 달리는데, 얘가 이 이씨유는 이게 아직 시스템적으로 아직 얘가 평균치를 못 내고 있다.
음. 음.
스펙이나 배터리, 배터리 스펙이나 봤을 때는 보통 육십 킬로미터는 가지 않나.
음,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아, 이게 디스플레이가 그리고 되게 깔끔하다.
네. 예, 오 인치로 알고 있습니다.
어, 네, 오 인치이기 때문에 되게 시원시원하고 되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보면은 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기어 단수인가요?
예, 그 이제 그 주행 모드, 주행 모드 보면 옆에가 삼이고 옆에가 일, 이가 있습니다.
네. 아, 음,
그러니까 삼, 일, 이, 피, 알이면은 이제 P는 이제 사이드를 세워놨을 때가 P고 이제 R은 이제 뒤에 후진 기어도 있습니다.
네, 이게 기어 단수로 표시가 됐는데 어쨌든 스포츠 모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올라갑니다.
아, 피씨에스랑 비슷하네요.
네.
어, 배터리는 또 이렇게,
여기 뭐 따로 댐퍼가 없어서 여기 좀 약간 좀 부실하긴 한데 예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야, 공간은 솔직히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네.
일단 헬멧 하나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다른 데서도 소개하는 것도
어우, 이게 공간이 생각보다 배-, 배터리 두 개를 넣는데도 요만큼이 남았다는 거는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얘는, 아, 얘는 이제 직결로 이제 충전.
예, 공간 활용을 잘한 것 같아요. 예, 직접 꼽는 것도 있습니다.
어. 아, 딱 맞네.
고고로가 크게 다를 바는 없어요. 다만 이제 요거는 이제 시트가 고고로는 일 인 시트라는 점.
아, 그쵸, 그쵸.
아무래도 그 뒷바지가 그게 벤리처럼 돼 있는데 요거는 쿠션감도 괜찮고 앉아봤을 때는 좀 괜찮습니다.
그쵸. 어, 그, 그 우려했을 때보다 이 앞에 공간이 그래도 딱 들어가기 때문에, 예, 무릎이 거의 지금 여기 닿습니다.
예.
<laughs> 네, 거의 다, 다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솔직히 좀 고고로 이브이씨원이 맞는, 고고로 이브이씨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뻗어서 탈 수 있는데 얘는 어쨌든 책상 다리이기 때문에 그 점은 좀 감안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의 그런 시트를 좀 뒤로 빼서 앉아야 돼요.
근데 좀 푹신하지 않나요?
예, 푹신하네.
<laughs>
생각보다 얘가 어우, 약간 라텍스 재질 같아. 오, 되게 신기하다.
예, 그 은근히
그리고 얘 에이비에스도 있죠?
없습니다.
에이비에스가 없어요?
없습니다.
네, 아, 그게 좀 아쉽다. 다 좋았는데, 아, 다 좋아, 다 좋았는데.
가져왔는데,
<laughs> 브레이크 성능은 또 이 디스크 방식이기 때문에 잘 잡힐 것 같아요.
예.
내가 욕심만 내지 않는다면, 좀 과격한 주행만 하지 않는다면 크게 브레이크 성능에 대해서 아쉬워할 필요는 없다.
네.
아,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도 요 에어덕트가 이렇게 깨알로 돼 있는 게, 어우, 되게 멋있습니다. 인상적입니다.
어, 저도 이거를 자세히 못 봤는데 지금 딱 보니까 있네요.
네. 네. 어우, 요거는, 네, 네.
아, 역시 관찰력이 좋으십니다. 역시.
가격이 얼마죠 지금?
백구십오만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백구십오만 원?
그러니까 이제 그 스테이션을 제공하는 업체가 이제 쿠로하고 나누라고 해서 그 두 군데가 있는데,
진짜 싸다. 어쨌든 이 소비자 가격이 백구십오만 원이라는 얘기는 정말, 어, 내연기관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전기를 경험해 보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출력이 육 점 팔 킬로와트라서 지금 이제 요번에 고고로 나오는 거는 칠 점 이 킬로와트로 알고 있는데 백 씨씨 미만으로 돼서 보험료가 절감이 된다.
음, 음. 네. 아, 보험료도 저렴하고.
그래서 오늘 등록했는데 제가 백오십오 타다가 요거 타서 예, 일부 환급을 받았습니다.
음. 엔맥스 백오십오 탔을 때랑 이거 탔을 때랑 뭐 크게 별 체감이 없죠.
네.
최고속은 당연히 이제 체감이 있겠지만.
예, 이건 오히려 초반하고 중반 가속은 오히려 이게 더 낫지 않나.
네. 그쵸. 전기 특성상 전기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뭐 엔맥스 백오십오랑 어떻게 비교할 수가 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전기 타보신 분들은 깜짝깜짝 놀래요.
예. 저는 이게 좀 타봤으니까 아는데, 그냥 아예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뭐, 어, 이거 뭐냐고 물으면서 오토바이 이거 뭐냐고 그러면서 앉아서 타볼게 하다 그냥 훅 당겼다가 갑자기 이제 이게 머리가 뒤로 젖혀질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오늘 좀 간단하게 이루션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제가 뭐 케이알모터스의 협찬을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시승까지는 해보진 않아, 않아서 좀 아쉽지만 전반적으로 가격이 괜찮기 때문에 좀 높은 점수를 좀 주고 싶습니다. 앞으로 추후에 에이비에스가 좀 달려서 나온다라고 하면은 가격을 조금 올려줘, 올려줘도 괜찮으니까 타 전기 스쿠터 모델들과의 그런 경쟁에서도 좀 살아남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아, 저도 지금 고고로를 타고 있는 입장에서 되게 만족스럽고, 이 경쟁 모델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좀 가성비 괜찮은 가격에 보급형 이런 전기 스쿠터를 좀 찾으시는 분들은 좋은 선택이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